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아, 우리 교회 뭐 한 십여 년 전부터 십일월 첫 주를 추수감사절로 지내고 있죠. 최근 기후가 많이 변화가 되면서 어, 지난번 총회에서 앞으로 우리 통합측 교회들이 추수감사절을 셋째 주에서 첫째 주로 옮기는 것이 좋겠다 하는 권고사항이 내려왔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통합측 교회들이 십일월 첫째 주에 추수감사절을 드리는 교회들이 이제 많아지게 되었는데요. 오늘 감사절을 맞아서 어, 모세가 이 신명기를 통해서 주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참된 감사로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가 어떻게 함으로 하나님 앞에 참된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오늘 같이 읽은 십일 절 말씀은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려서 안 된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절대로 잊어버려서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아야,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아야, 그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야 참되고 진정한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어지는 십이, 삼 절은 뭐라고 나와요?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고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그런 하나님 은혜 축복을 너희들이 받을 때에 하나님 은혜를 잊어버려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아야만 참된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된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이렇게 늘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같이 이 풍요로운 축복을 주신 하나님, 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앞에 성도는 늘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무엇보다 우리가 드려야 할 영적 감사, 예, 우리 생명 다하는 날까지 드려야 할 영적 감사가 있죠. 예, 오늘 우리 죄와 사망 권세 가운데 영원히 지옥 형벌에 이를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그 가운데서 건져 구원해 주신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그 아들은 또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십자가에서 아끼지 않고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 가운데서 건져 구원해 주셨다.
이 십자가, 이 복음의 역사로 우리 삶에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 은혜 앞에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반드시 될 수 있어야 한다. 월간 낮은 울타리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이런 간증 얘기가 하나 나와요. 어떤 아가씨가 집안 살림이 너무 어려워서 중학교를 중퇴하고 어느 가정의 가정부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이제 어르신들은 다 알 거예요. 옛날에 강남에 잘 사는 집, 부유한 집에는 식모를 뒀어요. 식모가 이제 가정부라는 말로 변하고 요새는 도우미라는 말로 변천이 됐습니다만은 남의 집 식모살이로 들어간 겁니다. 그 집의 가장은 의과대학 교수면서 아주 유명한 병원의 병원장이시고요. 그 집 아들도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갓 의사가 된 아들입니다. 사모님도 그 집의 딸도 아주 인정이 많고 어, 덕이 깊어요. 얼마나 얼마나 식모살이 하지만 잘해주는지 잘해주는지 어, 마치 그 집 식구처럼 지낼 수 있도록 아주 편안하게 그렇게 잘 어, 대해줍니다. 그렇게 가족들이 너무너무 좋으신 분들 잘해주시니까 어린 나이 가정부로 들어갔지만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가정을 돌보고 또 가족들을 섬기는 거예요. 그런데 몇 년 지나서 스무 살이 되던 어느 날인데 뜻밖의 그댁의 아드님으로부터 어, 이 식모 아가씨가 청혼을 받게 되는 겁니다. 결혼해 달라고 하는 청혼을 받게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이건 뭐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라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내가 빨리 이 집을 떠나야 되겠다. 집을 떠나야 되겠다. 아들로부터 <clears throat> 그 이야기를 들은 부모들도 뭐 펄쩍 뛰지요. 어? 아니 결혼할 사람이 없어서 그래 집에 들어온 가정부와 결혼을 한다는 것이 말이 되는가? 뭐 아주 강경하게 반대를 하는데 이 아들이 막 얼마나 또 완고한지. 나는 이 아가씨 아니면 이제 결혼 안 할 겁니다. 아주 완곡하게 부모님에게 간청을 하니 어쩔 수 없이 부모가 자식한테 져야죠. 예, 아들의 결혼을 허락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집 아들, 이 아가씨에게 자신과 결혼하는 것이 조금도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그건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 이렇게 설득을 하면서 이해를 시킵니다. 그 집 부모들도 아들 결혼을 허락한 이후에 이 아가씨에게 우리 아들과 결혼하는 것이 절대로 잘못된 것이 아니다. 이상한 것이 아니다. 우리 아들의 마음을 좀 받아주면 좋겠다 하고 이야기를 해요. 정말 꿈 같은 일이고요. 꿈 같은 일이면서 동시에 한없이 두렵고 자신이 없는 겁니다. 며칠 동안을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있는데 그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해요. 너를 아내로 택하고 너를 며느리로 맞이하는 우리들에게 네가 갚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뭔가 갚, 갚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네가 의사인 남편의 아내답게 되는 것이고 병원장의 며느리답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 최선을 다해서 이 가문의 당당한 일원이 되어주면 좋겠다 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아가씨가 그 아버지의 말에 정말 큰 도전과 깨달음을 받았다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가정부 자리에서 며느리 자리로 상황이 바뀐 것이니 자신을 선택한 남편, 자신 받아준 시부모님께 감사드리는 일은 이전에 가정부로 일하던 의식과 태도를 버리고 부모님의 며느리답게 남편의 아내답게 당당하게 살아야 되겠다. 그러면서 그 부모가 남편이 원하는 대로 다시 공부를 시작했다 그래요. 예, 스무 살 넘어서 말이죠. 고등학교 과정을 예, 다 마치고 대학의 간호학과에 입학을 해서 또 열심히 열심히 예, 뭐 늦가기로 공부한다는 것 너무너무 어렵고 힘든 과정이고 일이지만 그러나 자신을 인정해주고 그 가정의 일원으로 받아준 것에 대한 그런 감사의 마음으로 정말 열심히 열심히 공부를 해서 대학을 당당하게 졸업을 하게 됐다. 그래서 이 아가씨가 이, 이 간증 글에서 마지막에 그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 우리 남편에게 감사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제게 은혜고 제게 재산입니다. 은혜에 보답하며 평생을 살아갈 것입니다. 고백 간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영적으로 가져오면 오늘 우리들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갚으려고 하는 마음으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우리 모습을 늘 겸허하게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요즘에 금요일 토요일만 되면요, 서울에서 양평 오는 길이 얼마나 얼마나 막히는지 모릅니다. 우리 집사람 서울에 치료받으러 갈 때 얼마 전이죠. 금요일 날 치료받고 돌아오는 길이 말이죠, 얼마나 막히는지 몰라요. 팔당대교 넘어오기가 너무너무 힘이 들어요. 평소 같으면 한 시간이면 올 건데 한 시간 반이 넘어도 집에를 못 오고 있어요. 또 주일이면 말이죠, 서울 가는 길이 또 얼마나 밀리는지 몰라요. 서울 가는 길이. 오늘 우리 집사람 큰오빠가 칠순이라고 잔치 오라 그러는데 지금 걱정이에요. 이제 가야 되는데 서울은. 금토일만 되면 말이죠, 양평이 막 오가는 길이 너무너무 뭐 때문에 그래요? 단풍놀이 가는 거예요 지금. 예. 봄이면 꽃놀이 가고, 여름이면 휴가 가고, 가을이면 단풍놀이 가고, 겨울이면 눈꽃 구경하러 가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말이죠, 이 사람들이 얼마나 강원도 쪽으로 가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코로나십구 세대를 살, 시대를 살고 있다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경제 위기가 흔들리는 이런 세상을 산다 할지라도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랍게 은혜 복을 부어주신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풍요로운 하나님의 은혜 축복 속에 지금 살아가고 있음을 분명히 깨닫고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오늘 추수감사절기를 맞아서 오늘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은혜를 절대로 잊어버려서 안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오늘 우리가 다 대부분 이런 축복 속에 살고 있구나. 예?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지금 배고픈 사람들이 없잖아요. 아름다운 집을, 양평에 지금 집 짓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 교인들도 많아요. 아름다운 집을 짓고 내 소와 양이 번성하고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그 하나님 은혜를 절대로 잊어버려서 안 된다. 오늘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로 알고 하나님 앞에 이 감사의 절기 감사합니다. 참된 감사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주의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십오 절 말씀은 너를 인도하여 그 광야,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인도하셔서 예, 인도하여 가심으로 결국 뭐예요? 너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는 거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오늘 우리가 어렵고 힘든 세상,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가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선한 길로, 종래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시다. 지나가는 일 년 삶을 돌아보면 모두가 다 그런 하나님 은혜입니다. 힘든 순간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셨어요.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어요. 오늘 우리를 언제나 선한 길로 이끌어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여기까지 오늘 추수감사의 날까지 올 수 있었다. 내가 하나님 손을 붙들고 여기까지 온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내 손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내 손을 붙잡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 손 붙들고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내비게이터 선교회 국제 선교를 담당하는 리노이 아임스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어느 날 이 목사님이 시카고에서 비행기 타고 캐나다 토론토로 가게 되는데요. 공항 도착해서 보니까 출발 시간이 오 분밖에 남지 않은 겁니다. 예, 큰일 났어요. 저 앞에 탑승구는 멀리 보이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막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당황하고 있는데 승무원복을 입은 한 사람이 다가와서 선생님, 제가 뭐 도와드릴까요? 합니다. 아임스 목사님이 예, 지금 비행기 출발 시간이 오 분밖에 남지 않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이 제 손 잡으세요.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목사님을 끌고 갑니다. 아임스 목사님이 의아하면서도 또 한편으로 너무 고마워서 누구신데 이렇게 도와주십니까? 하고 물으니까 이 사람 하는 말이 예, 저는 토론토까지 비행기 몰고 갈 기장입니다.
기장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편안해지는지. 그렇게 당황하고 불안한, 불안한 마음이 그냥 싹 녹아내리더라는 거예요. 예. 오 분밖에 안 남았지만 기장이 안 타면 비행기가 뜰 수 있어요, 없어요? 비행기가 못 뜨는 거예요. 그 기장 손을 붙잡고 가는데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편안하면서 그 순간 하나님 말씀이 하나 떠올라요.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웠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항상 내 옆에 계시는 하나님, 항상 나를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이 생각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가 되더라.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때로는 우리 앞에 황망하고 당황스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손을 붙잡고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언제나 이끌어 에벤에셀의 하나님으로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감사의 절기, 참된 감사로 나아가는 귀한 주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십칠, 팔 절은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게 하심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건 내 힘으로 이런 축복을 받았고 내 능력으로 축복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모세를 통해 들려지는 하나님 말씀은 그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힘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을 주심으로 네가 축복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알아야 진정한 감사, 참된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언제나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어야 돼요. 이 모든 일을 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이김과 승리의 삶을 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반드시 될 수 있어야 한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참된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다.
폐암 말기 환자인 어떤 아내를 남편이 손을 붙들고 어느 교회 목사님을 찾아갑니다. 목사님에게 남편이 기도 부탁을 드려요. 목사님, 우리 아내가 불교 집안에 시집을 와가지고 평생 제 구원을 위해서, 남편인 저의 구원을 위해 눈물로 기도했는데 그만 우리 아내가 이렇게 폐암 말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수술도 실패로 끝났고 암이 온몸에 퍼졌다고 합니다. 병원도 의사도 다 치료를 포기한 상태입니다. 그러니 우리 아내를 위해서 목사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목사님께 기도를 요청을 해요. 근데 그때 아내가 목사님에게 하는 말이, 목사님, 저는 이제 제 생명이 다 끝나갑니다. 그러나 저는 천국에 갈 것입니다. 저는 죽어 천국에 갈 것입니다. 제가 안타까운 것은, 안타깝고 마음 아픈 것은 제 남편이 저와 영원히 헤어진다는 것이고, 우리 남편이 영원 구원을 받지 못한 것이 가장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습니다. 그러니 목사님, 오히려 제 남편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제 남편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목사님과 더불어서 이 세 사람이 기도하는데 목사님은 얼마나 얼마나 간절히 기도를 했겠습니까? 남편도 아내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이후로도 계속해서 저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기도하고 간구하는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이 가정에 임하는 겁니다. 병원에서도 불가능하다는 이 말기암이 말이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치유함을 받고 그 남편도 영원히 구원을 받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에요. 불가능한 것이 없고 못하심이 없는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면 모든 육신의 질고가 떠나가고 우리 주님이 원하시면 영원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들에게 늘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특별히 감사의 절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잊어버리는 어리석음, 악함이 절대로 있어서 안 돼요.
빙점의 작가인 미우라 아야코를 우리가 잘 압니다. 이 미우라 아야코는요, 평생 살, 살아가면서 하나님 은혜에 익숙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며 살았다 그래요. 은혜에 익숙해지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미우라 아야코는 젊은 시절에 병이 들었어요. 병이 들어서 중병에 걸려서 생사를 알지 못하는데 그때 어떤 청년을 만나가지고 전도를 받게 됩니다. 예수 믿고 구원의 은총을 받게 되는데 얼마나 고마워요. 그 청년이 너무너무 고마워서 이 청년과 가까이 지내는 가운데 마음이 맞아서 청년과 결혼을 하게 됐어요. 전도한 청년하고 결혼을 했어요. 얼마나 얼마나 감사를, 감사해요. 병든 자신과 결혼을 해준 그 남편. 얼마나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지 몰라요. 그래서 결혼한 이후에 한동안 눈물바람으로 살았다 그래요. 남편에게 고마워요. 이런 사람하고 결혼해줘서 고마워요. 같이 살아줘서 감사해요. 눈물바람으로 살았다 그래요. 근데 그렇게 몇 년을 살다 보니까 점점 고마운 마음이 사라지는 거예요. 예. 이 사람의 간사한 마음이에요. 몇 년 살다 보니까 고마운 마음이 사라지면서 그 뭐 당연한 것 아니냐 이렇게 여겨지더라는 거예요. 어, 그러더니 나중에는 남편한테 신경질도 내고 화도 부리고 뭐 미워하기도 하는 그런 자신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어느 순간 내가 왜 이렇게 되었나 회개하는 마음이 들어요. 회개하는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아야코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에 익숙해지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일평생을 기도하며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영적으로 우리들의 모습이 어떠한가? 우리 모습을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들을 죄와 사망 가운데서 건져 구원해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익숙해져서 말이죠. 감사할 줄 모르고 살아간다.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어리석고 악한 일입니까? 찬송을 불러도 기쁨이 없고 기도를 드려도 확신이 없고 말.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은혜가 되지 않고 감동이 되지 못하는 이런 어리석은 믿음의 길을 오늘 나는 걸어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오늘 추수감사의 절기를 맞아서 우리는 감사를 회복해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를 회복해야 돼요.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마라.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 손길을 분명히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된 것임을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 참된 감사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